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의 정직한 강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보유한 매물 중에 오포읍에 있는 매물 중에 가장 최저가 1억 2,500만 원짜리 물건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가장 저렴한 것만큼 대출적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유리하기도 합니다. 플러스 알파 대출 하신다 그러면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집이기도 하겠고요. 그리고 집에 대해서 전액 대출 받는다 그러면 원금 이자 포함해서 월 납입액 33만원, 이자 비용 뺀다 그러면 20만원대에 저렴한 비용으로 집을 구매할 수 있는 집이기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집주인분이 집에 들어가 보시면 정말로 깨끗하게 집을 유지관리하여서 제가 갑작스럽게 방문했는데도 불구하고 집 상태가 완전히 정리정돈 되어 있는 정말 관리를 잘 하시는 분이 사용한 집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집 어떠한지 가장 저렴하면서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된 집 부지런히 한번 살펴보실게요. 우선 건물 보신다 그러면은 하부부터 상부까지 전체적으로 파벽돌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차 공간 보시면 야외 주차로 세대별 한 대까지 주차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실 집은 1층에서 4개 층 계단 내려가셔서 집 진입하실 텐데요. 집 내부 공간 들어가시면 정면에 신발장 3칸 공간이 있고요. 전신거울을 굉장히 커다란 걸 붙여 놓았습니다. 그래서 나가시기 전에 전신거울 보고 옷 매무새 가다듬기 좋겠고요. 3중 슬라이딩 통해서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들어오셔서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실 텐데요. 집주인분이 제가 갑작스럽게 방문했는데도 불구하고 집 상태가 정말로 깨끗합니다. 그래서 집 유지관리 되어 있는 거는 정말로 집주인분이 관리 잘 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향 같은 경우는 북서향으로 나와 있는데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반지층에 속해요. 그래도 환기시키는 건 문제 없겠고요. 그리고 집주인분이 특히나 집 전체적으로 방습 공사를 해놓아서 내부에서 습기 냄새가 있다든지 곰팡이가 있다든지 이런 거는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공간 보시면은 주방 4인용 식탁자리 즉 공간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싱크대 상판 같은 경우는 디귿자형으로 널찍하게 나와 있어서 조리하시는데 문제 없겠고요. 그리고 냉장고장은 양문형 냉장고 한 대짜리 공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서 사용하는 레인지 같은 경우는 3구짜리 하이라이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요. 안쪽으로 수납 rack도 짜놓아서 지금 정리정돈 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깔끔하게 하는 것처럼 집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용하는 보일러는 1등급 도시가스 보일러로 집주인분이 새롭게 교체하였고요. 그리고 이 집의 장점이라 그런다 그러면 능평리 위치해 있는데 광역버스까지 도보 5분이면은 광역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집은 워낙에 지금 금액이 저희가 보유한 매물 중에 저가에 속하는 금액인데요. 전액대출 시 월 납입액 30만원 미만으로도 맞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금 이자 물론 포함이고요. 그래서 어떤 월세집 알아보시는 분 계시다 그러면 월세보다도 훨씬 유리한 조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 나오는데요. 바닥에 곰팡이 하나 쓸지 않고 거의 새 집처럼 정말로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어요. 비데도 설치되어 있고요. 그래서 집은 똑같은 집이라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집 분위기가 많이 바뀌는데 여기는 집주인분이 정말로 유지관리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샤워부스 잘 설치되어 있고요. 습한 냄새도 전혀 없고 화장실 청소도 정기적으로 굉장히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공간. 지금 집주인분은 여기다가 건조기든지 김치냉장고 놓고 사용하시는데 침대 놓는다 그러면은 옆쪽으로 붙박이 장도까지 설치할 수 있는 사이즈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시금 보셔도 집 굉장히 깨끗하고 지금 30만원 전후 정도로 볼 수 있는 집이라 그러면 정말로 단칸방 정도 되는 물건들일 텐데 정말로 널찍하게 방 3개의 깨끗한 집 보신다 그러면 가성비에 있어서는 지금 저희가 가진 매물 중에 가장 훌륭한 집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네, 오늘 1억 초반대에 방 3개, 화장실 2개 사용할 수 있는 능평리에 있는 집 소개시켜 드려 봤는데요. 도로가에서도 멀지 않고 월 납입액 30만원 미만으로도 맞출 수 있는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집이었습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